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루키프로입니다. 네, 오늘도 정말 놀랍고 재밌는 사활 문제 준비해 봤는데요. 구독, 좋아요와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흑선입니다. 흑선으로 이 흑돌 전체를 살리는 문제입니다. 어떻게 두면은 이 흑돌 전체를 살릴 수 있는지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일단 첫 번째 일감은 이곳을 단수를 치는 겁니다. 단수 치고 따먹을 때 그 다음에 뭔가 어, 노려보고 싶은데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늘어가는 거는 따먹혀서 안 되죠. 지금 한 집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죽은 형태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여기서 흑이 무언가를 해보려면은 이 두 점을 살릴 수밖에 없는데요. 여기 단수를 쳐가지고 흑 네 점이 죽게 되는 거죠. 단수를 쳐도 예, 따먹혀서 지금 한 집밖에 없기 때문에 이 흑돌 전체가 죽은 형태입니다. 그러므로 이것은 정답이 아닙니다. 첫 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. 자, 두 번째로 이렇게 단수를 치는 걸 고려해 볼 수가 있죠. 이 수는 그냥 따먹으면은 어, 그 다음에 흑의 응수가 궁합니다. 네, 이걸 단수를 쳐도 따먹혀서 더 이상 한 집이 안 나기 때문에 이건 흑이 죽었죠. 자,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될까요? 네, 이곳을 단수 치는 것도 마찬가지죠. 따먹으면은 중앙에 한 집이 있고 변에서 한 집이 나야 되는데요. 도저히 한 집을 낼 수가 없습니다. 이건 흑이 죽은 형태죠. 자, 정말 어려운 장면인데요. 힌트를 드리자면은 일단 이곳을 잇는 것이 해답입니다. 네, 잇고요. 어, 이게 뭐냐, 이렇게 두면은 이 네 점 죽은 거 아니냐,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거든요. 네, 실전이라면은 어, 이런 모양 나왔을 때 굉장히 보기 힘든데, 왜냐면은 이곳을 단수 쳤을 때 이때가 핵심이거든요. 만약에 흑이 이렇게 끊게 되면은 따먹어서 네, 여기를 먹여쳐 봤자 따먹히면은 예, 도저히 흑이 변해서 한 집을 낼 수가 없습니다. 자, 여기서 어떤 수가 있을까요? 여기서 굉장히 묘수가 있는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건 바로 이곳을 먹여치는 것이 굉장히 기가 막힌 묘수입니다. 왜냐면은 어 이거 한 점 따먹으면 되는 거 아니냐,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 계실 텐데요. 여기서 흑이 딱 먹여치면은 더 이상 백이 둘 수가 없습니다. 왜냐면은 지금 양단수예요. 백이 이거를 따먹을 수는 없거든요. 이걸 따먹으면은 따먹혀 가지고 이건 흑이 살았죠.
그렇다고 백이 네, 이 네 점을 따먹으면은 요거 세 점이 지금 단수 형태라 가지고 따먹으면서 예, 변에 한 집이 생겼습니다. 그러면 중앙에 한 집, 변에 한 집 나니까 두 집이 놓고 흑이 살았죠. 그렇다고 지금 장면에서 백이 여기 두 점을 따먹으면은 흑이 또 두 점 따먹어가지고 여기 한 집 나고 여기 한 집 나서 흑이 살았습니다. 굉장히 절묘하죠. 이런 걸 보고 이제 양단수라고 하는데요. 양단수에 딱 걸리게 되는 거죠. 자, 그렇다고 백이 뒤에서 단수를 치면은 이때는 그냥 흑이 이렇게 단수를 치면 됩니다. 따먹을 때 늘어서 이 두 점을 제압하면서 흑이 완생을 하게 되죠. 그러므로 이 문제의 정답은 이곳을 잇고요. 백이 단수를 칠 때 여기 먹여가, 먹여치는 것이 묘수입니다. 따먹을 때 양단수를 쳐가지고 따먹을 때 두 점을 따먹고 살게 되죠. 네, 이것이 이번 문제의 해답이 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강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